안녕하세요. 학원업 오 분 특강 세무사 김정은입니다. 오늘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학원 같은데 학원이 아닌 경우가 있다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학원처럼 보이는데 학원이 아닌 경우는 어떤 경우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원은 기본적으로 학원의 설립, 운영 및 과외 교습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학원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사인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수, 보통 열 명을 말하는데요. 열 명 이상의 학습자 또는 불특정 다수의 학습자에게 삼십 일 이상의 교습 과정을 제공한다라고 하면 학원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의 경우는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가부터 사까지 각각의 사례를 살펴보면 주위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경우가 라의 평생교육법에 따라 등록된 평생교육시설 또는 마에 따른 직업능력 개발 훈련시설 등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시설은 보통 면세사업은 가능하지만 학원법상 학원은 아닌데요. 학원법상 학원이 아니기 때문에 학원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각종 제재라던가 과태료, 그다음에 어떤 위반 사항에 대한 벌금에 대해서 해당 사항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원법상 학원인 게 오히려 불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학원으로 인정이 되면 도대체 뭐가 좋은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학원법상 학원으로 인정이 되면 일단 우리는 면세사업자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가 면제됩니다. 자, 부가가치세법상 교육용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교육용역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가 면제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교육용역을 살펴보면 주무관청의 허가 또는 인가를 받거나 주무관청에 등록되거나 신고된 학교학원, 강습소, 교습소 등 단체들은 부가가치세법상 면제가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학원법상 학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에이에이 학원 나오면 당연히 학원법상 학원이겠죠? 에이에이에이 교습소, 학원법상 교습소 때문에 학원법상 학원 가능합니다. 에이에이에이 직업능력개발훈련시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원법상 학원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학원법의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자, 많이 보는, 요즘 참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 요가센터.
당연히 학원법상 학원이 아니고요. 공부방, 에이에이에이 공부방, 보통 개인과외 하시는 분들이 땡땡땡 공부방이라는 걸로 많이 하시는데요. 개인과외도 학원법상 학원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가센터와 함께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필라테스 센터, 필라테스원인데요. 에이에이에이 필라테스는 당연히 학원법상 학원이 아니고요. 면세 대상 용역이 될지 여부도 사실 판단을 해봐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구분이 중요할까요? 네, 구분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부가가치세법상 면제가 되냐 안 되냐 여부에 따라 달라지고요. 두 번째는 학원법상 규제 대상이 되냐 안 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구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학원처럼 보이지만 학원은 아닌 경우를 좀 살펴봤는데요. 먼저 학원법상 학원인지 아닌지를 살펴보려면 부가가치세법상 면제 대상, 면, 면제가 되는 재화 용역에 포함이 되는지 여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만약에 부가가치세법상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한다면 학원법상 학원의 설립 운영 및 개인 과외 교습에 관한 법률, 학원법상 학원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운영하면서 주-, 지켜야 할 사항들이 결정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학원처럼 보이지만 학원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학원업 오 분 강의 세무사 김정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